안녕하세요. 또 책 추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후. 근데 지금 좀 먼저 어두워가지고 이쪽 여기가 잘 맞나? 어디가 잘 안 네. <laughs> 반가우신가요? <laughs> 사실 책 추천 영상도 맞지만 그냥 읽은 책 얘기하기. <laughs> 일단 제가 바로 시작할게요. <laughs> 제가 먼저 추천하고 싶은 책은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부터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릴게요. 바로 짠! 초역 부처의 말입니다. 왜 제가 부처님의 말이 가볍다는 뜻은 아니고요. <laughs> 책이 이런 식으로 이게 제목처럼 초역 부처의 말이잖아요. 진짜 솔직히 부처님의 말씀을 예전부터 있었던 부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여기 써서 출간을 하면 우리가 읽으면서 이게 무슨 단어야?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솔직히 모른단 말이야. 이 안에 들어있는 뜻을 계속 검색하면서 읽을 수도 없고 그걸 이 마음을 우리가 바로 받아들일 수 있게 초역해가지고 써놓은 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읽기가 편하고 우리 마음속에 화가 너무 많잖아요. 나만 많아? 나만 많은 거 아니죠? 저 화 진짜 많거든요. 지하철에서 내 앞에서 민기적거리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날 툭 치고 지나가는 사람들 도미노처럼 밀어버리고 싶거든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저만 그래요? 어쨌든 그런 화가 진짜 그런 사소한 화가 진짜 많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난 화가 왜 이렇게 많을까? 근데 이걸 읽으면 좀 차분해지긴 해요. 내가 너무 오늘 화가 나. 화가 너무 나고 막 마음이 번잡스럽고 막 좀 캄 다운이 필요해. 그럴 때 이 책을 펴서 보셔라. 다음 추천할 책은 이것도 쭉 읽어야 되는 거라기보단 그냥 그때그때 펴서 보기 좋은 책을 이어서 추천을 하자면 바로 존 켄윅의 슬픔의 이름 붙이기입니다. 이 책 약간 사전? 근데 진짜 정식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단어들의 사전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한 번쯤은 느껴본 그런 감정들이나 상황들이나 그런 것들을 이름을 붙여놓고 이거를 다 모아서 낸 거예요, 책을. 예를 들어 되게 공감되는 단어를 제가 쓴 거를 읽어드릴까요? 킨더 서프라이즈, 명사. 사춘기 초기에 자신의 부모도 자신처럼 삶을 헤쳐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많은 훌륭한 어른들이 자신이나 자신의 친구 못지않게 방황하고 있고 옹졸하고 강박적이며 불안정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진짜 어른은 잠자리에서 듣던 동화 속에나 존재하는 것이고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닌가 생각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복합적이고 한 번쯤은 느껴본 적 있는 그런 감정이나 상황을 단어로 딱 정의를 해놓으니까 너 잘했어, 힘들었지 이렇게 위로하는 게 아니라 나만 이런 감정을 느낀 건 아니구나, 나만 이러진 않았구나 하는 동질감에서 오는 위로를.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고 이 존 캐닉은 미네소타에 산대요. 미네소타에 사는 이 존 캐닉이 이 책과 여기 안에 있는 단어로 이 동질감을 얻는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 경험을 저만 하기 좀 아쉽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읽으면서 존 캐닉과 그리고 저와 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뭘 하지? 그냥 하나가 되어 봅시다. 다음 책은 썩 추천하는 책은 아니지만 읽은 책입니다. <laughs> 바로 존 디디온의 상실. 이 책 솔직히 진짜 명작이잖아요. 재출간까지 되고. 근데 너무 슬퍼서 추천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 취향의 책이 아니에요. 저는 책을 읽을 때 너무 이 작가의 감정에 이렇게 감정에 찡, 이거 뭐라 그래? 동화된다? 감정에 너무 동화돼서 너무 몰입해서 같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너무 막 답답함이 느껴지면 좀 힘들어하거든요, 그 책을. 그러니까 물론 잘 쓴 책일 거예요. 왜냐면 동화되어서 이 책을 읽게 만든 거니까. 근데 내가 굳이 여가 시간에 여유롭게 책을 읽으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에휴, 그래서 아휴, 아휴. <laughs> 어쨌든 그러면서 읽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물론 잘 쓴 책이긴 하나 한 장 한 장 넘기는데 너무 갑갑해요. 갑갑한 게 아, 왜 저래? 이런 갑갑함이 아니라 진짜 너무 이 아픔이 고스란히 전해져서. 다음은 나 이 책도 너무 너무 잘 읽어서 이번에 제가 아는 후배한테 선물해주기도 했어. 짜잔! 이슬아 작가님의 새 마음으로입니다. 이 책은 이웃 어른들에 대한 인터뷰집인데, 사실 인터뷰라고 하면 뭐 연예인이나 화제성이 있는 인물이나 그런 사람들을 보통 인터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인터뷰집은 진짜 우리 옆에 사는 이웃 어른들 있잖아요. 응급실 청소 노동자, 농업인, 그리고 아파트 청소 노동자, 진짜 어른이 된다는 건 무엇인가 이런 생각하고 살지 않으세요? 하시죠? 진짜 어른은 뭔데 숫자 앞자리 2 됐다고 바로 성인 된 느낌 나세요? 저 그냥 아직도 애거든요? 진짜 저 완전 엄미세요. 엄마 동결건조 하고 싶어요.
이 책을 보면 저런 사람들이 어른이구나 싶거든요. 근데 그 어른들도 인터뷰에서 난 더 좋은 어른이 돼야 된다. 난 더 좋은 어른으로 향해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전 그게 너무 신기한 게 내가 보기엔 진짜 어른들 같은 사람들도 더 좋은 어른이 되어야 된다 이러는데 내가 뭐라고 지금, 난 지금 어른인가? 진짜 어른이 된다는 건 뭐지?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게 오히려 가벼워지더라고요, 마음이. 그냥 살자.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자. 이 책은 완독하는데 진짜 얼마 안 걸린 것 같아. 진짜 쭉 읽어요, 여러분. 재밌거든요. 막 사진 같은 것도 삽입되어 있어서 읽을 때 진짜 그 공간으로 간 것 같아. 그러니까 작가님이랑 그 이웃 어른, 인터뷰하시는 이웃 어른분이랑 나랑 세 명이서 이렇게 있는 느낌. 뭔지 아시죠? <laughs> 그렇게 세 명이서 대화를 하고 싶다면 오케이, 새 마음으로 let's go. 다음, 오늘 이 동영상의 하이라이트. 바로 룰루 밀러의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저 이 책은 제가 저번에 프레임이라는 책을 제 삶의 근간을 흔든 책이라고 했나요? 이 책 넘버 2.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를 다르게 만들어요. 혹시 필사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필사하시다 보면 어? 와, 이걸 진짜 이 문장 너무 좋다 하고 썼어. 이렇게 썼어. 근데 그 다음에 어? 쓰다 보니까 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과 전혀 반대되는 문장이었던 거야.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이 책 완독하시고 필사하셔야 돼요. 어떤 라이브 방송 보고 있는 것처럼 이 시간에 따라 마음과 생각이 계속 바뀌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다 읽고 필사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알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이 책이 분류는 과학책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과학책보다는 철학책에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이 책을 읽으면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이 가볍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 난 인간이야. 근데 세대를 넘어서 넘어서 보니까 난 인간이 아닌 거야. 난 뭐야? <laughs> 내 존재, 그리고 저 물건의 존재, 그리고 내가 뱉어 이 물건이란 단어의 존재, 이것들이 다 어쨌든 읽어보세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개큰 강추. 두둥. <laughs> 아니 근데 열받는 포인트. 저 이 책을 동네 서점에서 샀거든요. 근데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뭐냐고요. 이거 뭐냐고. 나 진짜 황당했어 너무. 뭐 어쩌라고.
다음 소개드릴 책 중 마지막 책입니다. 바로 폴 칼라니티의 숨결이 바람될 때입니다. 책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의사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 진짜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잖아요, 의사는. 그러니까 이 죽음이랑 되게 가까웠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음이 나한테 온 거야. 사실 인간은 죽음과 떼어놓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죽음이 다가왔을 때 우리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냥 두려워만 하고 있을 순 없잖아. 근데 두렵잖아. 어쩔 수 없이 죽음이란 게. 이 사람은 죽음과 가장 가까이 있고 죽음도 많이 뱉었을 거고 많이 봤을 거고 그리고 죽음에 다가가는 사람을 다시 끄집어 오기도 했을 사람이 죽음을 받았을 때 처음부터 막 죽음? 뭐 누구에게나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무덤덤하게 했던 그런 막 남달랐던 사람이 아니에요. 두려워하고 아파하고 슬퍼했어. 근데 이걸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변화하는 과정이 보인단 말이에요. 좀 먹먹해지는 책이기도 해요. 이것도 슬프긴 슬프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담담하게 읽혀요. 그래서 죽음, 슬픔 다 담겨있지만 담담하게 읽혀서 부담스럽지 않게 끝까지 읽을 수 있었어요. 근데 아 맞아. 근데 이 책이 약간 아쉬운, 약간 별점으로 치면 반점 마이너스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옮김이의 말이 사실 조금 거슬렸어요. 물론 뭐 바라보는 시각은 다 다르겠지만 옮긴이의 말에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이 책을 다 읽고 이 사진을 들여다보면 웃고 있는 부부와는 다르게 우리는 샘솟는 눈물을 억누를 길이 없다. 부부는 왜 웃고 있겠는가? 웃지 않으면 그들이 먼저 울어버릴 것 같기 때문이다. 삐. 동의할 수 없었어요. 이들은 그 순간 정말 행복했던 거예요. 에? 어쨌든 이 문장 때문에 마이너스 반. 제가 뭐, 내가 뭐라고. <laughs> 이 사진이 궁금하시다면 읽어보세요. <laughs> 자, 오늘 책 추천 영상은 끝이 났고요. 근데 여러분 좀 끌리는 책이 있으셨나요? 허허허. 제가 병렬 독서를 하거든요. 그리고 읽다가 드랍하는 책들도 꽤 많아요. 저는 또 읽잖아요. 읽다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작가가 또 내 가치관과 좀 다른 말을 해. 그러면 읽기가 싫어져서 그냥 바로 놔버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억지로 끝까지 읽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생각보다 추천으로 가져올 책이 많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책 추천 영상이 끝났고요. 혹시 제 책 추천 영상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 우후후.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저 단발했어요. 단발이 더 나아요? 긴 머리가 더 나아요?